저는 오늘 프랑스에서 몰타로 넘어갑니다. 몰타를 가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피씨알 테스트가 필수가 아니기 때문에 피씨알 테스트로 인한 불필요한 경비 지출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몰타가 이탈리아 남부에 있는 섬나라인데 지금 유럽에서 가장 날씨가 좋기 때문에 비교적 따뜻한 나라로 가고 싶어서 몰타라는 나라로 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몰타에 우여곡절 잘 들어왔는데 좋은 점이 공항 택시가 정찰제라서 아무래도 이게 좀 호갱이 안 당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여기 엄청 날씨가 좋네요. 바람이 좀 불어서 춥긴 한데 파리에서 느낀 추위랑 비교하면은 여기는 진짜 다행입니다. 지금 제가 아침부터 점심을 한 끼도 안 먹어서 이 몰타에서 지금 피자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only booster shot이네요. 무조건 삼 차를 맞아야 여기 안에서 먹을 수 있고, 몰타가 워낙 빡센 것 같아가지고 이제 밖에서나 아니면 호텔에서 포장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몰타 이 일차를 시작했습니다. 어, 일 일차에는 그냥 휴식을 했고요. 이 일차에는 오토바이 렌탈에서 어, 이 섬을 곳곳이 좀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제가 몰타에서 렌트카 여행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일단 몰타가 엄청 작은 섬이고 제주도보다 좀 작은 섬이라고 해요. 그래서 굳이 렌트카를 할 필요가 없다 생각했고, 또 여기 유럽이 다 그렇지만은 운전 습관이 다 험합니다. 여기서 렌트를 하는 것보다 그냥 바이크를 운전해서 다니는 게 낫겠다 생각해서 지금은 오토바이를 렌트하러 갑니다. 어, 거의 오토바이 렌탈샵 앞에 거의 다 왔습니다. Hello. Hello. 여기야? 아, 예. 맞네. 지금 원래 하려 했던 렌탈샵이 가격도 좀 높고 조건이 까다로워서 못 빌렸고요. 이 주변을 좀 배회하다가 노점으로 된 렌탈샵을 지금 찾아서 여기서는 하루에 이십 유로? 하루에 이십 유로에다가 deposit 삼백오십 유로여서 여기가 가격적으로 좀 괜찮아서 지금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Deposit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겠지? 어, 이렇게 지금 작성까지 완료했고요. 이렇게 탈 수 있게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네요 지금. 사실 이게 정식 업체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이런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뭐 보통 한국에도 뭐 진짜 정식 업체 있고 이렇게 막 길거리에 사는 이런 업체들도 많으니까 뭔가 저도 이런 업체에서 좀 값싸게 할 수 있으면은 한번 값싸게 해보려고 합니다.
So here is insurance. You are insured for all risk.
Yeah. All risk.
Okay.
Yeah.
Maximum you pay is three fifty.
three fifty. Okay.
And this is deposit.
Deposit. Yeah.
And you sign here. It is making update.
아, 오케이, 오케이.
Deposit return finish?
When you finish.
어.
When you finish, you get the deposit back.
오케이, 오케이.
어, 사기꾼 검사는 아니야.
For the rent, you pay cash.
음.
You
저기서 하는 것보다 하루에 팔 유로가 싸.
대단하지. 팔 유로면 케밥, 케밥 하나야.
어, 그러면 오 일, 사 일.
좀 근데 씨씨가 작아가지고 기름도 많이 안 먹을 거야.
음. 음.
Can I enter Comino Island?
Come no, no.
Comino no? Only, only Gozo?
어, 언니, 그거죠?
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코미노는 그냥 몸으로 가고.
어.
It's almost ready.
점프가
It's eighty-five percent.
오케이. <laughs> 그 말은 즉슨 뱅킹을 잘 안 쓰셨다는 얘기. 언니 현금으로만 하셨다는 이야기인데, 저희가 오늘 빌릴 오토바이입니다. 물론 연식이 좀 됐지만은 그래도 뭐 저렴하게 빌렸으니까 그걸 만족합니다.
To lock.
거의 크레용팝이야. 잠깐 발레타 시내에 잠깐 나왔는데 정말 날씨가 좋네요. 지금 온도는 한 십사 도 되는 것 같은데 햇빛 때문에 엄청 따뜻하네요. 네, 보기보다 오토바이 운전이 쉽지가 않아요. 일단 여기가 영국 식민지여서 그런지 왼쪽으로 차가 다녀가지고 모든 게 다 왼쪽이거든요. 원형 교차로에서도 오른쪽으로가 아니라 왼쪽으로 가야 되고, 한국에서의 운전 개념을 살짝 그 반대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헷갈려서 운전을 못 해먹겠네요. 날씨 너무 좋다. 와, 진짜 크다. 여기가 이제 오후 열두 시마다 이 대포가 터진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한 여덟 개의 대포가 있는데 실제로 대포가 나가는 것 같진 않고 일단 화약만 넣어가지고 소리만 나게 하는 것 같아. 아, 이, 여기가 이제 Saluting Battery라는 곳이고요. 이제 오후 시간 폭발이 오후 네 시에 예정되어 있네요. 아, 아까 그 삼 유로를 내면은 여기 배터리 안으로 들어가서 또 진짜 발사를 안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트리튼 Fountain이라는 분수대인데요. 저기 지금 접시를 들고 있는 세 명이 인어공주라고 하는데 생김새가 공주는 아니고 무조건 왕자입니다. 공주가 저럴 순 없어.